코끼리에 대해 몰랐던 사실 5가지. 1. 코로 물을 마시지 않는다. 사람들은 코끼리가 코로 마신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코로 물을 빨아올린 뒤 입으로 마십니다. 성체 코끼리는 한 번에 약 10리터까지 코에 담을 수 있어요. 2. 발바닥으로 지면 진동 감지. 코끼리는 파칠리안 소체라는 감각기관을 통해 지면의 미세한 진동을 느껴요. 무리의 발걸음, 천둥, 멀리서 달려오는 포식자 등의 움직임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3. 죽음을 애도하는 장례 문화. 죽은 동료에게 경건하게 다가가고 뼈나 상아를 코로 쓰다듬으며 조용히 머무릅니다. 몇 년이 지나도 같은 장소에 와서 고인의 뼈를 만지는 행동도 목격됐어요. 감정이 깊고 사회적 유대감이 강하다는 증거죠. 4. 코끼리의 기억력은 매우 좋다. 오랜 가뭄 끝에 10년 전 찾았던 물 웅덩이를 다시 찾아내거나 수십 년 전에 만났던 코끼리를 기억하는 능력을 보여줍니다. 특히 매트리어크의 기억력은 무리의 생존과 직결되죠. 5. 귀는 체온 조절 장치. 코끼리 귀에는 많은 혈관이 흐르는데 귀를 펄럭이며 혈액 온도를 낮추는 방식으로 열을 배출합니다. 특히 아프리카 코끼리의 귀가 큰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이죠.